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나온 것은 아주 특별한 매물, 예. 동네 이름이 대감마을이에요. 예. 양평의 강상면 대석리라는 데인데요. 예, 아주 예쁜 평지에 아주 아득하고 아주 산세 풍경이든 자연 환경이든 주변 환경이든 아주 예쁩니다. 대감마을 요 주택, 에, 토지평수 구십구 평에 에, 건축 면적 이십이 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텃밭 가꿀 공간, 아, 너무 충분할 정도로 있고요. 예. 이렇게 텃밭 공간, 꽃 심은 공간, 나무 심은 공간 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처마 밑에 이렇게 보시면 전형적인 농가주택, 예, 서까래에 예, 대들보 옆으로 있는 이런 모습 다 보여주실 수 있고요. 농가주택 잘 이렇게 리모델링 좀 하시는 분 있으면 내부까지 잘 수리를 하시면 아주 예쁜 주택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비가 날아다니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풍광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도 아주 예, 간촐하면서도 손을 좀 잘 대면 예쁜 모양새의 어떤 제대로 된 농가주택의 리모델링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들어가자마자 이제 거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 거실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천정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주방 공간, 기역자 주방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 그리고 바깥으로 이제 바로 나갈 수 있는 예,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가지 마세요.
네, 이쪽 부분이 화장실 공간이고요. 예, 이렇게 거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이쪽 공간도
거기 안 열려요.
음, 이렇게 있고요.
뒤는 창고인데 안 열려요.
천장 서까래 부분 다 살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중심 대들보랑 이렇게 살아있는, 예.
예, 글자 써져가.
요것도 아시죠? 요 글자 이렇게 되어 있는, 언제 요거를 대들보를 처음 상량을 했다라는 상량에 따른 이제 문자를 다 집어넣게 되어 있죠. 여기는 작은, 예. 음, 여기는 공간, 그냥
음. 옷방.
옷방, 이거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음, 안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농가주택 리모델링에 자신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아주 재밌게 그리고 예쁘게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자주 하게 되는 그런 공간. 여기가 일 층 화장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본주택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 예, 가성비 최고의 주택이고, 예, 농가주택 잘 리모델링 하실 분 있으시면 굉장히 좋게, 예, 찍을 수 있는, 그리고 살릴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못 보여드렸던, 어, 옆쪽으로 들어가는 방 하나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세 개인데 짐이 너무 많아요.
음, 이쪽에 지금 이렇게 짐이 좀 많습니다. 예, 자제분들 짐서부터 뭐 각종 제도기서부터 뭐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예, 요 방도 활용을 잘 해서 리모델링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본주택 특징 자체에서 가장 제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어, 천정 자체가 이제 다 살아있는, 어, 요런 자체, 요런 거를 예쁘게 잘 꾸미시고, 텃밭 공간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농사짓기, 텃밭 뭐 가꾸기, 꽃 가꾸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너무도 좋은 어떤 가성비 주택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서 본주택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